자, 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우리 정부가 매년 반려동물 보호복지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를 하거든요.
네.
지난해 결과가 또 발표가 됐는데 저희 위클리벳에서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죠.
네.
자, 동물 등록 통계, 유기동물 현황, 길고양이 TNR 현황, 반려동물 관련 영업장 현황, 동물보호법 위반 적발 사례 등 많은 내용이 담겼는데요. 그중에서 오늘은 유기동물 현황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유기동물 수가 5년 연속 감소했습니다.
맞습니다. 2024년 1년간 발생한 유기동물 수는 총 10만 6,824마리였습니다. 이게 실제 버려진 동물을 우리가 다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실제 버려진 동물 숫자는 아니고요.
그렇죠.
전국 263개 지자체 동물보호센터에 1년간 입소된 동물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음.
당연히 여기에는 버린 동물이 아니라 잃어버린 동물 숫자, 유실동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수치가요, 전년 대비 5.5%, 6,248마리 감소한 수치입니다.
음.
유기동물 발생 숫자는요, 2014년에 81,147마리로부터 5년 연속 증가를 해서 2019년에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때 13만 5,791마리가 발생했거든요.
아,
그 뒤로 작년까지 5년 연속 감소했습니다.
역시 유기동물 중에서는 개가 많겠죠?
가장 많습니다. 전체 유기동물 발생 숫자 중에서요, 72.4%, 77,304마리가 개였고요. 고양이가 27,826마리, 26%로 두 번째를 이었습니다.
음. 음.
개는 전년보다 3,163마리 감소했고요. 고양이는 3,063마리 줄었습니다. 개, 고양이를 제외한 기타 유기동물요, 토끼, 페럿, 기니피그, 햄스터 이런 동물들도 1,694마리 있었습니다.
아. 다른 동물들도 상당히 숫자가 많은 편이에요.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유기동물 발생 수가 줄어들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좀 많게 저는 느껴지거든요. 게다가 유기동물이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를 저희가 좀 살펴보면은 아이고 이게 더 안타까운 마음이 좀 드는데, 일단요 입양 비율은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보호소 안에서 생을 마감하는 비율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이 유기동물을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현황을 보면요, 12,188마리, 11.4%가 원래 보호자에게 돌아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동물들은 유실동물이었던 거죠.
음.
그래서 다행히 대부분 이제 동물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에 다시 보호자에게 이제 돌아갈 수 있어서 이 친구들은 원래 주인에게 돌아갔고요. 새로운 보호자에게 입양된 유기동물, 입양 비율은 25,136마리, 23.5%였습니다.
음.
근데 입양 비율은 2021년에는 32.1%였거든요. 그 뒤에 3년 연속 이제 감소했습니다.
아.
반면에 보호소 안에서 생을 마감하는 우리가 자연사 안락사 비율이라고 하죠. 이 비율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연사 비율은 전년 대비 이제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는데요. 안락사 비율이 18.0%에서 18.5%로 0.5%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아.
그래서 자연사 더하기 안락사 비율이 2023년에는 45.6%였는데 작년에는 46.0%로 증가했습니다.
음.
최근에 동물 관련 유튜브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관심이 생겼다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어두운 부분에 대한 관심은 오히려 좀 줄고 있는 게 아닌가.
네.
저희가 사지 마세요, 입양하세요, 이런 캠페인 한창 했던 때랑 비교하면은 지금 그 캠페인조차도 잘 안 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요.
네.
여전히 그 보호소 안에서 생을 마감하는 동물들이 많다고 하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저희가 살펴볼 게 유기동물 수는 줄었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문제는 유기동물 관리에 들어가는 세금은 오히려 엄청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동물보호센터 운영 비용을 얘기하는 건데요. 전년 대비 무려 90억 3천만 원, 24.2% 증가한 464억 1,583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전국 시설 기준으로 231개 지자체 동물보호센터에서 사용한 세금을 말하는 건데요. 이 유기동물 관리에 투입된 세금은 2023년에 처음으로 300억을 돌파했습니다. 근데 1년 만에 또 400억을 확 돌파를 해가지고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고요. 증감률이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유기동물 한 마리당 사용한 세금이 지금 평균 43.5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세금이 자꾸 늘어나냐 따져봤더니 위탁 운영을 하던 동물보호센터 숫자는 좀 줄이고 지자체가 직영으로 센터를 운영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는 동일하다 하더라도 그 센터 안에서 유기동물의 관리 수준이 올라가면서 세금이 계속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직원 수도 늘어나고 있고요. 직영 동물센터 비율은요, 2024년에 75개였는데요. 이게 전년에 71개보다 4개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리고 전국 동물보호센터의 종사하는 인력 수도 전년 대비 15명 증가한 999명이었고요. 동물보호센터 유기동물의 평균 보호기간은 28.1일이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수치만 쫙 전해드렸는데 저는 이쯤 돼서 실제로 어떻게 유기동물들이 보호소 안에서 관리되고 있는지를 조금 정밀 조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실태를 좀 꼼꼼하게 관리를 좀 해가지고 요 세금이 제대로 또 쓰이고 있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너무 동물들 사랑받는 세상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반면에 여전히 버려지고 또 잊혀진 동물들이 있거든요. 그 동물들에 대한 관심을 저희가 다시 한번 좀 상기시키는 그런 시간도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반려동물 보호 복지 실태와 관련된 다른 조사 결과 내용도 저희가 위클리벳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